샬롬, 수선이모입니다. 오늘 지난번에 옷 고쳐간 손님께서요, 청바지를 가져오셨습니다. 이 청바지는 옛날 10년 전에 입은 거랍니다. 근데 몇 번 안 입으셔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세우시네요. 그때 굉장히 돈을 많이 주고 사셨답니다. 그래서 버릴까 생각했는데 지난번에 고쳐가신 옷이 마음에 든다고 이것도 주르러 온 겁니다. 이거는 통이 너무 넓어 가지고요. 통을 이쪽도 주르고 이쪽도 주르고 이쪽도 주르고 주릅니다. 먼저 요 기장을 잘랐습니다. 기장을 자르고요. 여기 보면은 9인치 반 됩니다. 9인치 반 되는데 이거를 6반이 이쁘더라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6인치 반으로 고칠 겁니다. 이쪽도 1.5인치 줄이고요. 이쪽도 1.5인치 줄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선이 다 박혀 있어요. 이렇게 박혀 있는 선, 이걸 다 따고요. 이쪽 선도 다 따고요. 이쪽에는 선이 없습니다. 이쪽에는 선이 없고요. 이쪽 선을 따가지고 다시 재단을 1.5인치 안쪽에 1.5인치 주르고요. 바깥쪽에 1.5인치 주르고, 그래가지고 밑단을 6반으로 만들 겁니다. 이게 따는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따가지고 다시 재단하는 모습, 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샬롬, 수선이모입니다. 아까 청바지요, 안쪽에요. 이거를 다 땄거든요. 닦는 것을 싹 다려가지고 아래하고 위하고 시집을 맞춰서 안 움직이도록 핀 가지고 고정시켜 줍니다. 고정 다 시켜 가지고 이것을 통을 줄어야 되는 옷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 통 고정시켰죠. 그러면 이것을 아래 1.5, 이 통이 다 하면 10인치거든요. 10인치인데 6인치 반으로 줄일 겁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1인치 반을 줄고요. 이쪽으로 1인치 반을 줄고 안쪽으로는 2인치를 줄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안쪽으로 2인치, 바깥쪽으로는 1, 안쪽으로 1.8, 그쪽으로 1.8을 줘야 되겠네요. 재단합니다. 위에서부터 다 땄는 거를 아래까지 재단을 다 줍니다. 자, 이것을 2인치를 재단을 잘라, 재단자로 줄재해서 이것을 잘라 보겠습니다. 아우, 가위가 안 되네.
안쪽으로 이거를 자르고요. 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빈침을 고정해서요. 안쪽으로 1.8cm를 줄였고요. 안쪽이 나팔이 조금 더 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깥쪽으로 또 1인치를 줄여요. 안 휘었어요. 안쪽으로 1인치, 안쪽으로 1인치, 안쪽으로 2인치 주면 되겠네. 안쪽으로 1.5인치를 줄이겠습니다.
줄 서갖고 한번 재볼게요. 이게 안쪽으로 1.8cm 줄이고 바깥쪽으로 1인치를 줄이니까 10cm에서 6.5인치가 나오겠네요. 이 손님이 원하는 사이즈는 6.5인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봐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양옆으로 청바지 10년 전에 입었던 옷요, 나팔바지 청바지를 줄러보겠습니다. 바깥쪽부터 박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네,
수고하십시오.
네. 안쪽도 박아보겠습니다.
이쪽 저쪽으로 나가지고 오버로크를 쳐서 디비면 단만 나옵니다. 오버로크를 쳐서 보여드릴게요. 옆에가 안 박혔네요. 청바지는 10년 전에 입던 것도 10년 전에 입던 거 통 넓은 거는 이렇게 줄여 입으시면 다 괜찮아요. 면 청바지는 별로 유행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양쪽 옆 솔기를 박았는 거 가지고요. 이제 뒤려서 이분은 밑단을 박지 않고 수술을 뺀답니다. 그래서 이쁘라. <laughs> 통 넓은 청바지가, 아니 이건 통 넓은 청바지가 나팔바지였어요. 10년 전에 입던 나팔바지. 10년 전에 입던 나팔바지가 <laughs> 일자바지가 되었습니다. 손님이 통을 조금 넓게 빼도록 밑단을 박아드려야겠네요.
옛날에 입던 나팔바지, 10년 전에 입던 나팔바지에 양쪽으로 그 나팔바지는 한쪽에 보통 스티치를 박아 놨거든요. 그러면 바쁠 때는 수술을 따고 하기가 힘든데 안 바쁠 때는 꼭 원하시면 이걸 따서 해드립니다. 이 옷도 10년 전에 아주 비싸게 주고 사준 옷이랍니다. 그래서 버리기도 아깝고 지금 사도 이마 이쁜 옷 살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분이 지난번에 하나 통을 주라 입으니까 원래는 우리 집 단골이 아니고 우리 옆집의 단골인데 그 골프 바지 이중된 거 있죠. 여기 고쳤는데도 마음에 안 든다고 다시 고치러 와가지고 했는 겁니다. 네, 고마워요. 그래, 골프 바지가 요 주위, 저희 가게 옆에 주위에 수선집이 몇 개 있거든요. 다른 집에 가서 했는데 자기 취향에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래 옷도 고치보면 옷이 자기 취향에 맞는 것처럼 고치는 것도 자기 마음에 안 맞는 게 있는가 봐요. 그래서 각자 손님 개성에 맞춰서 주고 인연이 맞는데 가서 고치는 것 같아요. 모든 만물이 인연이 있듯이 옷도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청바지, 나팔바지, 통 줄이는 거 아이롱으로 다음에 완성된 겁니다.
청바지 통바지였는 것을 이렇게 일자, 이분이 골반이 좀 있더라고요. 골반 사이 나누고 아래에 골반 허벅지에서부터 이렇게 일자로까지 들어왔습니다. 10 되던 옷을요, 처음에 이렇게 10 되던 옷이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10 되던 옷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던 옷을 처음에 10인치 옷이었습니다. 10인치 옷이었는데 지금 6반이 제일 이쁠 것 같더라고요. 6반으로 고쳐놓은 모습입니다. 확연하게 다르시죠? 보세요. 이렇게 통넓은 통바지를 안쪽으로 주르고요, 바깥쪽으로 주르고요. 그래가지고 10인치 되는 바지요. 이 10인치 되는 바지를 6.5로 만들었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손님 예쁘게 만들었으니까 잘 입으세요. 샬롬 수선이모랍니다.